안녕하세요. 향기와 함께하는 네이트 퍼퓨머리입니다. 실무에서 향기 또는 향수 카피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카피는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향기는 기계, 후각, 경험으로 카피를 합니다. 후각으로만 카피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굉장히 많은 경험이 필요하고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빠르게 카피를 해야 경제적으로 많은 이득이 있기에 기계를 위주로 카피를 진행합니다. 일부 조향에 대해 자부심이 있는 회사들의 경우에는 기계 사용을 지양하고 후각으로만 카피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향기 카피는 지씨매스를 통해서 작업합니다. 여기서 지씨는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로 retention time에 미지의 물질이 어느 정도 크기로 나왔다라고 보여주는 기계입니다. 이 데이터만으로는 어떤 물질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전혀 알 수 없으므로 매스라는 기계가 추가적으로 있어야 합니다. 물론 오랜 분석 경험을 가졌으면 지씨 데이터만으로도 향료 물질이 어느 구간에 어떤 모양으로 나오는지 대충 알 수 있어서 조향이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정확성을 위해서 매스가 필요합니다. 여기 나오는 숫자가 각 피크의 면적을 의미합니다. 또한 물질명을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지씨매스는 향료 물질을 가스로 이동시켜 날아가는 순서에 따라서 향기 물질을 분리하여 데이터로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지씨매스를 다루면서 데이터를 얻는 것은 많은 노하우가 필요하고 복잡하므로 다음에 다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향만 나면 기계로 착착 쉽게 뽑아낼 텐데 왜 카피가 어려울까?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향기 카피는 첫 번째, 기계에 바로 향기 물질을 넣어 분석하는 방법과 두 번째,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에스피엠이라는 방법을 사용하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향료 농도가 기본적으로 높고 다이렉트로 기계에 넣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향기 물질이 매스에 detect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방법은 시료에서 향기 물질을 물리적으로 끄집어내야 하기 때문에 적은 향기 물질만이 검출됩니다. 향료 농도가 낮은 물티슈, 마스크팩, 토너, 팩 등의 제형은 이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향기 물질만 detect 됩니다. 다음 샴푸, 바디로션, 바디클렌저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향기 물질이 발견됩니다. 나머지는 코로 향기를 카피해야 하지만 후각의 이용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할애할 시간도 많이 없기 때문에 대충 마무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고함량의 제품의 경우 많은 향기 물질을 감지할 수 있고 마스크팩이라도 운이 좋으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물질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향료 원액의 경우 운이 좋으면 향기 물질이 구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발견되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구십칠 퍼센트 이상은 발견됩니다. 그런데도 유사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매스라는 기계에서 백 퍼센트의 확률로 물질을 detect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매스는 확률로 물질을 나타냅니다. A라는 구간의 물질이 높은 확률의 내림차순으로 기계에 표시됩니다. 수많은 물질들이 아주 근소한 차이로 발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향사들은 이 물질들의 향기와 분자량 등 여러 정보를 다 알고 있어야 합니다. 게다가 전체적인 조향 방법과 향기의 모양새를 파악하고 있어야 제대로 된 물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이런 분석법은 정량 분석이 아니기 때문에 편차가 또 발생합니다. 셋째, 동일 회사의 향료 물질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향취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런 이유들로 기계를 이용한다고 해도 향기 카피는 매우 어렵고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다국적 기업들은 카피 업무를 하지 않습니다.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만 카피를 할 뿐이지 고객사로부터 카피 업무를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카피 일 회에 비싼 곳은 만 달러, 싼 곳은 천 달러의 추가 비용을 받는 게 보통입니다. 카피는 어렵고 대부분 오리지널에 비해 향이 나빠서 결과가 항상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피 작업 후 채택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대부분의 회사에서 비용을 따로 정산하거나 업무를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스피엠이 분석법으로 분석하는 경우는 카피의 유사도가 매우 낮습니다. 희망을 가지면서 향기 제품을 주지 마세요. 카피 유사도를 높이려면 향료 원액이나 향수를 주세요.